수납가구로 초대박친 스스디, 용인 쇼룸에서 직접 확인해본 평상형 수납침대 2탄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는 침대 아래 어마무시한 공간에 깜짝 놀랐는데요. 이 침대의 진짜 메리트는 바로 이 침대 전면부라고 합니다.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이 침대 전면부 수납장에 수납하고 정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4칸의 도어 수납장과 가운데는 서랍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댐퍼형 경첩과 레일이 적용되어 스무스하게 수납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평상형 수납침대의 하이라이트, 전면부 수납장 위에 4가지 옵션, 개인의 취향과 수납 스타일에 맞게 옵션을 선택해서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와우! 옵션 적용으로 수납 활용에 더불어 공간 분리까지 대박난 이유가 여기에 있었군요. 그 밖에도 수납형 계단, 수납형 침대 헤드, 다양한 사이즈를 만들 수 있는 확장형 구성까지 이런 침대가 있는데 스스디 쇼룸으로 바로
여기 너무 좋아. 스스디 쇼룸 놀러와.
고고씽!
스스디는 용인과 인천에 쇼룸이 있어요. 놀러오세요.